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미스터트롯 쓰리의 스타 견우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당신이 몰랐던 견우에 대한 열 가지 사실이라는 주제로 여러분이 알고 있지만 몰랐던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고 싶어요. 견우는 그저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그 뒤에 숨겨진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견우는 이천오 년 일 집 앨범 City of Angel을 발매하면서 솔로 가수로 데뷔했습니다. 당시 그는 이십삼 세였으며 이 앨범을 통해서 그의 음악적 재능이 처음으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대표곡으로는 내 눈물이 하는 말, 거짓말하는 법, 가을이라, 그래 등이 있으며 솔로 활동을 통해 그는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확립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일 년에 소속사를 옮긴 후 엠시그널을 결성해 이천십이 년까지 그룹 활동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 앨범은 발라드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의 목소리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또한 이를 통해 다양한 무대 경험을 쌓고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견우는 독신천하, 아들 찾아, 삼만리, 바람의 나라, 자명고, 신사의 품격, 라이어 게임 등등 여러 인기 드라마의 오에스티에 참여하였습니다. 특히 그의 노래는 드라마의 감정선을 잘 전달하며 시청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의 오에스티 곡들은 드라마와 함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적 역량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그는 발라드 외에도 알앤비, 팝, 트로트 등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도는 그의 음악적 범위를 넓히며 더 많은 청중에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각 장르에서 그의 독특한 스타일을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견우는 무대 위에서의 퍼포먼스에 강한 자신감을 보입니다. 그의 카리스마는 무대에서 빛을 발하며 관객들은 그의 에너지에 매료됩니다. 무대 경험이 많은 만큼 그는 항상 완벽한 무대를 위해 노력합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시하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주 팬들과 소통합니다. 팬미팅이나 이벤트를 통해 팬들에게 직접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소중한 시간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견우는 가족을 매우 소중히 여기며 종종 가족과의 시간을 공유합니다. 그의 가족 이야기는 팬들에게 따뜻한 감정을 전달하며 그가 성장하는 데 큰 영향을 미쳤음을 보여줍니다. 가족과의 유대감은 그에게 힘이 되는 원천입니다. 견우는 독특한 외모와 패션 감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의 스타일은 많은 팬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는 패션 아이콘으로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그의 개성 있는 스타일은 무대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미스터트롯 쓰리 출연 이후 그는 여러 음악 시상식에서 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이는 그의 가수로서의 역량을 더욱 강조하는 기회가 되었으며 많은 사랑을 받은 결과입니다. 이러한 수상은 그의 성공을 더욱 확고히 합니다.
견우는 앞으로도 더 많은 음악 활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하고자 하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앨범과 다양한 프로젝트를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계속 이어갈 예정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견우에 대한 열 가지 흥미로운 사실을 공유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그의 활동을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이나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